기분이 어떠세요? 역시 이 느낌은 승우밖에 못 살리네.
다음 정류소는 홍대 삼거리 일왕산
도착. 지금 시간이 어떻게 돼요?
어, 다섯 시 십일 분이니까
다섯 시 십일 분이니까
한 시간 반 딱 걸렸네.
어, 괜찮네.
안 하네? 안 하네.
도착.
근데 벌써 들어갈 수는 없어. 여기 있으면은 아무것도 없다.
여기, 여기 앞에 이렇게. 왔어, 왔어. 와, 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 화이팅! 우! 이겨, 이겨, 이겨! 우! 승우 화이팅!
아, 눈 쳐졌었어.
아, 너무 멋있다. 화이팅! 와! 화이팅! 와, 라스 화이팅!
가자.
응.
일곱 시 반 경기니까 딱 두 시간 정도 전에 와서 기다리면은 선수를 볼 수 있어. 입장하는 거. 선크림 발랐어?
닭강정, 응.
혼자?
응. 오늘은 이런 걸 하나씩 줬어요.
오늘 경기는 일 열로 잡았어요. 근데 벌써 수원 삼성이 저렇게나 많이 와 있네. 확실히 수원 더비전답다. 라면도 사오. 개 맛있어요?
맛있어. 어, 진심 맛있어. 너무 맛있네.
나 하나만 줘. 음, 깜짝이야.
아, 그.
응.
일 년 있어.
<laughs> 귀여워.
예쁘네, 그지? 돼지 않지?
아, 맞아. <laughs> 귀여워. 이게 우리가 본 경기잖아.
봐봐, 맞아.
그러고 오늘이다.
진짜 생각보다 작다.
짠. 오빠는 안 먹는데. 꽉 찼어요. 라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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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원에프씨 전진하라 수원. 어, 수원에프씨 승리하리라. 와, 미쳤다.
와,
자랑스러운 수원에프씨 전설을 소개합니다.
우! 박배종! 우! 아, 우! 영! 오, 신세계! 박주호! 박주호! 네, 김현! 아! 아! 오!
네, 좋습니다. 자, 박주호 꽃다발을 그렇습니다.
아, 귀여워.
그냥 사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너무 응원이 세. 파이팅! 아! 와! 김현!
넘치는 분을 선정해서 저희 날뛰고 있는데요. 자, 음악 없이 추면 굉장히 뻘쭘하시겠죠?
헤이! 승리하라! 와!
아, 진짜 잘 때렸어.
와! 와! 와, 김현! 와! 라스트! 와! 와! 너무 좋아!
우리 수원에프씨 노래해. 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자, 우리 선수들이
베네토 선수가 사실 마무리가 잘 안 돼서 다기보다는 레드몬드에게 한번 일단 밟아봐라. 네. 그리고 이제 첼시 원정 준비하라는 의미 같습니다. 그렇죠.
칠 라운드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수원에프씨와 수원삼성 두 팀 간의 시즌 세 번째 경기 수원 더비.